스위스, 취리히, 전 세계 축구계가 유럽 축구연맹, UEFA, 이 손흥민에게 사상 최초로 특별 명예상을 수여하기로 한 역사적인 결정을 발표한 이후 여전히 술렁이고 있는 가운데 그보다 훨씬 더 거대한 언론의 대지진과 전 지구적 차원의 충격이 다시 한번 터졌습니다. UEFA의 발표가 있은 지 불과 몇 시간 만에 전 세계가 지켜보는 긴급 기자회견에서 잔니 인판티노 피파 회장이 전무후무한 전례를 남기는 결정을 내리며 세계 축구계에 또 한 번의 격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세계 축구의 최고 권력기관인 피파 또한 프리미어리그와의 작별을 앞둔 대한민국의 슈퍼스타 손흥민을 기리기 위해 하나가 아닌 무려 두 개의 특별히 제작된 명예 훈장을 수여할 것이라고 발표한 것입니다. 이 충격적인 소식은 마치 폭탄처럼 전해져 영국 전역을 전례 없는 환희와 경악의 물결로 몰아넣었고 세계 축구 팬들 사이에 엄청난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한 선수가 유럽과 세계 축구의 두 최고 권력기관으로부터 그것도 그렇게 짧은 시간 안에 동시에 특별한 형태의 공로 인정을 받는다는 것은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일이었으며 이는 손흥민의 유일무이한 글로벌 위상을 명백히 확증하는 사건이었습니다. 피파의 역사적인 더블 수상. 손흥민은 이제 단순한 축구 스타를 넘어선 글로벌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엄숙한 분위기의 기자회견장에서 잔니 인판티노 피파 회장은 손흥민을 향한 찬사를 아끼지 않았고 이번 역사적인 결정 뒤에 숨겨진 깊은 의미를 직접 설명하였습니다. 첫 번째 훈장인 피파 글로벌 등대상은 스포츠를 통한 영감과 화합의 대사에게 수여되는 상으로 손흥민만을 위해 특별히 마련된 유일무이한 상입니다. 인판티노 회장은 이 상은 저희의 연례 투표 시스템에 속한 일반적인 수상 항목이 아닙니다. 이것은 바로 제가 개인적으로 제안하고 피파 평의회가 만장일치로 통과시킨 특별한 결정입니다. 이는 손흥민과 같은 예외적인 사례를 기리기 위해 특별히 만들어졌으며 그 어떤 투표에도 기반하지 않은 세계 축구 최고위층의 절대적인 공로 인정입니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그라운드를 넘어서 문화 외교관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고 말하며 이 상은 손흥민이 넣은 멋진 골이나 차지한 트로피 때문만이 아니라 인류를 연결하는 그의 비범한 능력 때문에 수여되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분열로 가득 찬 세상에서 손흥민은 자신의 재능과 인격을 통해 공통의 언어, 즉 평화와 희망을 잇는 다리가 되었으며 축구를 통해 문화, 언어, 국경의 모든 장벽을 뛰어넘는 영감을 전 세계에 주었습니다. 그는 단지 뛰어난 선수가 아닙니다. 그는 겸손, 비범한 의지력, 그리고 고결한 스포츠맨십을 몸소 실천하는 살아있는 상징입니다. 피파는 이러한 품격이 한국의 존경스러운 교육과 문화적 토대에서 비롯되었다고 믿으며 이는 손흥민을 스포츠 분야뿐 아니라 인생 전반에 걸쳐 전 세계 수많은 젊은이들이 따르고자 하는 귀감으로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피파의 논리는 명확합니다. 손흥민이라는 인물을 통해 화합과 꿈의 힘에 대한 가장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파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훈장인 피파 영혼의 불꽃상, 축구에 헌신한 황금 심장은 글로벌 등대상만으로는 부족하다는 듯 인판티노 회장이 훨씬 더 깊고 개인적인 성격의 연계를 이어가며 수여하기로 한 상입니다. 그는 축구의 영혼을 기리는 것이며 이는 단순한 성적이 아닌 인격에 대한 공로 인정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한 걸음 더 나아가야 한다고 느꼈습니다. 라고 다소 감동한 목소리로 밝혔습니다. 손흥민은 살아있는 현신으로서 축구의 가장 아름답고 순수한 가치들을 구현해낸 존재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피파 영혼의 불꽃상, 축구에 헌신한 황금 심장을 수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상은 손흥민이 축구라는 아름다운 스포츠와 전 세계 팬 커뮤니티에 바친 순수한 열정, 지칠 줄 모르는 헌신, 그리고 따뜻하고 선한 마음을 기리기 위해 마련된 것입니다. 이를 통해 피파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했습니다. 축구에서 가장 위대한 성공은 단지 획득한 트로피의 수로만 정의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성공은 당신이 라이벌들로부터 받은 존중, 팬들로부터 받은 조건 없는 사랑, 그리고 당신 자신과 당신의 여정을 통해 다음 세대에게 영감을 주는 능력으로 정의됩니다. 결코 꺼지지 않는 미소와 조국의 명예를 위해 끝까지 싸우는 투혼을 지닌 손흥민은 바로 그 모든 가치의 완벽한 현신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는 살아있는 유산이며 오랜 시간 동안 축구를 위해 헌신해왔고 지금도 봉사하고 있는 진정한 황금 심장을 지닌 인물입니다. 영국 전체가 환호와 감동 속에 빠졌습니다. 단순한 작별의 아쉬움을 넘어서 자부심으로 승화된 감정이었습니다. 손흥민이 프리미어리그를 떠나기 직전 피파가 그에게 역사적인 더블 수상을 결정했다는 사실은 영국에서 예상치 못했던 깊은 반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제 손흥민의 퇴장은 단순한 아쉬움이 아닌 영국 축구 전체가 함께 공유하는 끝없는 자부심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그는 프리미어리그 전체의 공동 자부심이 되었습니다. 지난 10년 동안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의 상징이자 가장 위대한 선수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떠나기 직전에 피파로부터 세계 최고 수준의 공인을 받았다는 사실은 리그 전체에 대한 국제적 존경의 표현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영국 팬들은 자신들의 축구 환경과 리그가 전 세계가 존경하는 전설을 탄생시키는 데 기여했다는 점에서 엄청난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팬들의 사랑에 대한 결정적인 확증이 이루어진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라이벌 클럽의 팬들조차 손흥민을 오랫동안 특별한 존재로 인식해왔습니다. 이는 그의 천부적인 재능뿐만 아니라 그가 지닌 황금 같은 인성과 인격 때문이었습니다. 이번 수상들, 특히 축구에 헌신한 황금 심장이라는 칭호는 팬들이 항상 느끼고 사랑해왔던 감정에 대해 최고의 권위가 내려준 공인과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피파는 이 결정으로 수백만 명의 영국 팬들의 마음속 깊은 울림과 감정을 대변해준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 모든 것은 라이벌 관계를 넘어서는 아름답고 감동적인 이야기였습니다. 경쟁과 때로는 적대감으로 가득 찬 축구 세계 속에서 손흥민과 그를 향한 전 세계적인 공인에 대한 이야기는 스포츠맨십과 인문학적 가치에 대한 드문 한 줄기 빛이 되었습니다. 클럽 유니폼의 색깔과 관계없이 진정한 축구 팬이라면 누구나 이처럼 특별하고 의미 있는 사건을 함께 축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진실이 밝혀졌습니다. 손흥민은 유일무이한 현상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이 역사적인 상들이 쏟아진 이후 유럽과 전 세계 축구계는 반박할 수 없는 진실을 깨닫고 열광했습니다. 손흥민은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UEFA부터 FIFA에 이르기까지 세계 축구의 최고 권력기관들이 그만을 위해 수백 년 된 전통과 방식을 스스로 깨뜨려야만 했던 예외적이고 독보적인 존재였던 것입니다. 그들은 오직 손흥민이라는 이유만으로 기존의 법칙을 다시 써야만 했습니다. 이러한 글로벌 아이콘의 영광스러운 작별 인사 속에서 피파로부터의 역사적인 더블 수상은 손흥민에게 프리미어리그 및 잉글랜드 축구와의 이보다 더 영광스러울 수 없는 작별 무대를 선물했습니다. 이곳에서의 그의 유산은 이제 단순히 토트넘 홋스퍼의 전설로서만이 아니라 프리미어리그 전체의 상징이자 영국 전역의 자부심으로서 영원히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골과 기록만을 남기고 떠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영감, 화합, 그리고 고결한 인문학적 가치에 대한 불멸의 유산을 남기고 떠납니다. 이제 전 세계 축구계는 자신들이 방금 글로벌 스포츠 역사상 가장 진정한 보물의 대관식을 목격했음을 인식하고 그의 여정이 이어질 다음 장을 숨죽이며 기다리고 있습니다.